네, 세상이 다 하얗게 눈으로 변했습니다. 마치 천둥번개가 치듯이 그 눈을 닦아주고 있네요. 아침 일찍 우리 도원이 등교시키고 나서 세차장에 들어왔습니다. 요즘에 주유하고 나면은 2,000원만 추가하면 이렇게 자동 세차에 들어올 수 있어서 아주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집에서 손세차도 해봤는데 괜히 땀만 뻘뻘 흘리고, 물론 그 차체 보호하는 데는 손세차만한 게 없을 텐데, 그래도 요즘 같은 세상에 그냥 벤츠 아닌 이상 이렇게 세차를 하는 것이 맞지 않나 싶습니다. 물론 시간 많고 하면은 집에서 천천히 자기 차 이렇게 딱 그러면 좋긴 한데, 결정적으로 처음에 한 꽤 많은 시간을 손세차를 했었습니다. 근데 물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왁스까지 매기려면 한 1시간 반 정도 소비되지 않나 싶었어요. 네, 벌써 세차가 끝났네요. 한 2분이면 끝나는 것 같습니다. 기름 넣고 세차하고 아주 기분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. 물론 저한테도 그렇지만 저희 집사람, 우리 한민아님, 그분이 제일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저기 이제 초록불이 딱 들어오면, 네, 맞습니다. 그러면 나가는 거죠. 오늘 하루 신나게 시작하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